안녕하십니까. 논리와 IoT 코딩의 이철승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조건문 좀 알아보죠. 우리 교재는 이제 오십사 페이지입니다. 어, 우리 교재 오십사 페이지에 그 간단하게 이제 if 구문이 잠깐 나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우리 학습하기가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 강의에서는 예, 음, 조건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문을 가지고 이제 연산을 하는 연산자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 물론 이제 어, 우리 교재는 <clears throat> if, else if, else 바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음, 이게 대표적인 조건문인데요. 어, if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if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된 슬라이드는 일단은 조건문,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이제 조건문이 어, if문하고 이제 switch case문을 많이 써요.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어, switch case문은 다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if문 좀 보시고, 그 다음에 그래도 나중에 이제 쓸 수 있으니까 switch case 잠깐 언급하고 어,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죠. 자, 음, 목차 한번 볼까요? 어, 목차 보면은 먼저 이제 그 if문, if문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그래서 이제 if문은 이제 우리, 우리말로 하면 if가 뭐예요? 만약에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그래서 대표적인 조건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대표적인 조건문이에요. 그래서 어, if의 조건은 이렇게 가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사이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조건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팁을 드리자면 어, 요 조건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맞냐 틀리냐, 참과 거짓이냐. 그래서 즉 결과가 결과가 여기 가로 안에 들어가는 결과는 모두 뭐 해야 되냐면 참과 거짓이어야 돼요. 즉 일과 영이든 뭐 어, true냐 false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논리. 그렇다면 어, 논리의 결과값을 나오는 연산자들이 무엇이냐? 아직 이제 연산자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드렸지만 어, 논리의 결과값을 나올 수 있는 연산자는 산술 연산자 아닙니다. 그 다음에 관계 연산자, 네, 맞죠? 그 다음에 논리 연산자 맞습니다. 이 논리인 and나 어, or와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요. 뭐 혹은 크냐 적냐 이런 것들이 들어가더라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기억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f 먼저 이제 바로 이렇게 나왔는데 먼저 이렇게 하세요. if 조건 참 else 거짓, 어, else 거짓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if가 여러 개 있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중첩 if문이라고 합니다. 중첩 if문이라는데 우리 교재상에서는 중첩 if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필요에 따라서 필요할 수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재에 없는 switch case문 요것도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일 학년이니까 <clears throat> 뭐 간단하게 이제 코딩 정도, 어, 논리적인 사고 있는 코딩 정도 익힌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는 코딩 정도 익힌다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음, 나중에 필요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언급만 해드립니다. 어, 언급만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if문이라고 그러는데 조건문입니다. 조건문이라고 하고 내가 선택한다라고 해서 선택 제어문이라고 합니다. 그냥 조건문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의 기준을 제시하고, 그러면 선택의 기준이란 게 뭐냐, 뭐보다 크냐, 아니면 뭐가, 뭐가 같냐, 뭐 이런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 조건을 제시를 하고 이 조건에 따라서 다른 값의 내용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것들이죠. 만약에 이거예요. 만약에 조건에 만족을 한다면 이게 이제 순서도라고 하는데요. 이 조건을 만족을 하면 true면 어떤 문장을 실행하고 그렇지 않다면 거짓이에요. 뭘 해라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if가 단순 if예요. 단순 if. 그러니까 if가 하나 있다 그래서 단순 if인데 if에 여기 보시면 if의 조건을 만족을 하면 요 실행 문장을 실행을 합니다. 요 실행 문장, 요 세미콜론이 찍어졌죠? 여기 이제 실행 문장이라 그래요. 이 실행 문장을 실행하는데 만약에 또 여기가 이제 실행할 문장이 또 있어요. 어, 실행할 문장이 요렇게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요 조건을 만족을 한다면 요거를 실행을 하고 요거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실행을 합니다. 근데 이 두 개가 요 조건에 만족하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에 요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요거는 실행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면 만약에 이 조건에 true일 때 만족을 하게 된다. 나는 이 두 실행 구문을 모두 실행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중괄호로 블럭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제 뒤에 나와요. 음, 뒤에 나오지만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구조는 if 외우세요. 조건 참 실행이에요. 참 실행. 어, 뭐 외울, 외울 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죠. <clears throat> 한번 프로그램 한번 짜볼게요. A에 구십구를 대입했는데 A가 백보다 작은가? 어, 맞냐 틀리냐? 백보다 작으면 요걸 출력하고 종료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A 한번 생각해봐요. A가 뭔지는 몰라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앞에서 A라는 어, 변수라는 걸 이야기 드렸어요. 그러면 A가 지금 구십구냐 백이냐 이런 걸 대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래서 어, A라는 변수를 선언을 합니다. 근데 A에 들어올 값이 지금 보니까 이런 숫자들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수, 정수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정수의 데이터 타입이 뭐였어요? int였어요. 그러면 A 값을 한번 줍시다. A 값을 예를 들어서 십이라고 줍시다. 그러면 자, A에 구십구를 대입합니다. 자, 조건이 A가 백보다 작으면 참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만약에 A가 백보다 작다면, 이게 여기까지 된 거예요. 작다면 이제 비교를 하겠죠. 작죠? 그렇다면 실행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serial 모니터 상에서 serial 모니터 상에서는 serial print ln 하고 땡땡이 하고 백보다 작군요를 출력을 하지만 C 언어에서는 printf를 쓰고 자바에서는 system out print ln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출력 구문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런 구문을 쓰지 않고 그냥 백보다 작군요를 어떤 출력하는 함수에 의해서 출력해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프로그램 종료해라 라는 거예요. 만약에 A가 백보다 클 수도 있어요. 여기 이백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백이다 라고 하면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죠? 그러면 요거를 실행하지 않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C 언어의 출력 구문이에요. C 언어의 출력 구문. 그러면 여기 팔 라인에, 지금 현재 요 팔 라인하고 십 라인, 십일 라인에 있는데 요 if의 조건하고 관계 있는 라인은 팔 라인 뿐이에요. 그죠? 왜? 가로가 없으니까. 어떤 가로가? 중괄호가 없기 때문에 그렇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아두이노에서 아두이노에서 바꾼다 라고 한다면 여기만 바뀌는 거죠. 뭐라고요? serial 점 print l n만 바뀌는 거예요. 요 차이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문법의 형태를 그냥 C 언어의 형태 그대로 갖다 씁니다. 음, 갖다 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재 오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if, else if, else와 비슷한 구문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먼저 if, else if를 보기 전에 뭘, 뭘 먼저 봐야 돼? if, else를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 보죠. if 조건 참, 참, 여기 참이에요. else 거짓, 거짓이에요. 그러면 if 만약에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을 한다면, 만족을 한다면 문장 일을 실행을 하고 빠져나와 버려요. else는 안 해. 어, 그죠? 만족했으니까. 근데 만약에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 아니고 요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순서대로 그린다면 조건에 만족을 하면 요걸 하고 그렇지 않다면 실행을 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if 조건에 만족을 한다면 일 번을 실행을 하고 일 번을 실행하고 그렇지 않다면 이 번을 실행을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true와 거짓 이렇게 되어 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else가 많을 때, else가 많을 때 이렇게 가요. 또 우리 책에 있는 것처럼 우리 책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if a가 일보다 작다면 a가 일보다 작을 때 수행할 작업 일을 실행을 하고 그렇지 않고 else if a가 일보다 크다면 그러면 작업 이를 하고 그렇지 않고 그러면 뭐겠어요? 음, a가 일이다면 같다면 이런 게. 그러니까 조건이 많다라는 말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If 조건 조건에 만족했어요. 그럼 빠져나오지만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요. 그러면 또 조건이 들어가는 거예요. 만족하지 않았어. 또 그러면 또 들어갔죠. Else if, else if가 막 들어가고 마지막에는 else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if, else if, else if, else if, else 이렇게 되는 거죠. 음, if가 한 개, 단순 if. 그 다음에 기본은 if 조건 참, else 거짓. 그 다음에 if 조건 참, else if, else if, else if, else. 요거는 몇 개를 써도 상관이 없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죠. 문제 한 번 만들었어요. A가 이백이 들어있으므로 A가 이백이 들어있대요. 그러면 하, 한번 생각해보죠. A가 이백이 들어있다. 그러면 int A는 이백이구나. 이렇게. 음. 그러면 조건식의 거짓이 되어 바로 구행의 else로 되는 십행을 해야 돼. 이게 뭐냐면 A에 이백을 대입을 했어요. 근데 if A가 A가 백보다 작은가? A가 백보다 작다면 백보다 작군요를 출력을 해요. 백보다 작군요를 출력. 근데 백보다 작지 않, 어, 백보다 작지 않죠? 그러면 else, else, 어, 백보다 크군요. 백보다 크군요를 출력을 해요. 이렇게. 그리고 빠져나와요. 만약 또 비교한다면 여기 또 if. 어. 뭐 이런 식이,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 if 여기도 비교하고 여기도 비교하는데 요게 이제 좀 진화한 형태가 우리 책에 있는 요런 구조예요. If 조건 조건 참, else if 조건 있고 또 참 있고 마지막에 else 어, 거짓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책에 있는 게 더 낫죠. 지금 현재 요거는 어, 요거는 더 낫죠. 음, 요게 이제 그 중첩 if 형태로 만들어. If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근데 이제 if가 여러 개 있으면 복잡해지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보죠. A, B, C, D 학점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니까 A 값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A 값을 얼마 받은지 몰라. 어, A를 예를 들어서 어, 칠십 점이라고 할게요. 칠십 점. 음, A는 칠십 점이야. 그러면 if A가 구십 점 이상이라면, 어, 구십 점 이상이라면 A 학점이죠. 그렇지 않고 else if 또 A가 그럼 몇 점 이상이에요? 팔십 점 이상이라면 그러면 B, else if A가 칠십 점 이상이라면 C, 그죠? 그렇지 않고 else if A가 육십 점 이상이라면 D, 그렇지 않다면 F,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요걸 이제 요 그림을 요 그림을 프로그래머화 한 거예요. 그러면 A가 칠십 점이라 그랬죠, 제가. 그러면 이렇게 뚝 들어와. 이렇게 쑥 들어와서 어? 아니네. 이렇게 넘어가. 어? 아니네. 그리고 또 이렇게 넘어가. 어? 맞네. 그러면 여기를 딱 출력을 하고 그냥 얘는 빠져나와 버려요. 어, 여기는 안 해. 읽지 않아. 음, 이렇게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witch case문, switch case문 책에는 없지만, 어, switch case문, switch case break default, 어, switch case break default예요. 문법이 이렇게 돼 있어요. Switch case break break default 어, 케이스가 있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떤 정수, 보통 뭐가 들어오냐면 정수나 문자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떤 입력값이 일이냐? 그럼 케이스 일이냐? 그럼 이거 하고 나와. 만약에 여기 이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예요? 그러면 여기 하고 나와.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A 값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럼 A 값을 줘요. 만약에 int A가 예를 들어 삼이라고 합시다. 삼. 음, 삼. 그러면 어, 쭉 int A는 삼이에요. 그럼 이렇게 뚝 들어와서 switch A 값이 일이냐? 아닌데. 그러면 이냐? 아닌데. 어, 삼이네. 그러면 요거를 출력을 하고 빠져나와요. 근데 이제 빠져나올 때 이 브레이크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실습할 거지만 브레이크가 없으면 브레이크가 멈추지 않아. 삼, 이, 삼, 사 이게 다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switch case break default. 어, 디폴트란 말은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기본값이라고 그래요. 기본값. 그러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닌 값이 최종 마무리를 뭘로 할 것이냐라는 걸 디폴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디폴트. 자, 뭐 여기 이제 뭔지 모르겠어요. A 값이 이제 어떤 값일지 모르겠어요. A를 예를 들어서 int A를 어, 뭐 예를 들어서 삼이라고 할게요. 삼. A는 삼이에요. A 삼이에요. 그럼 A가 들어왔어요. 어? 일 아니네? 그러면 넘어가. 이렇게. 어? 이 아니네? 이렇게. 이 아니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 어? 삼이네? 그러면 요거를 실행을 해요. 아, 삼 번. 근데 이 사이에 지금 뭐가 없어요? 브레이크가 없어. 그러니까는 삼, 사, 요거를 다 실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다 실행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멈춤 구문이나 이런 것들을 넣고자 할 때는 브레이크를 넣어야 합니다. 아셨죠? 자, 요약을 한다면 이래요. 어, if문 조건식의 참일 거짓, 참일 때와 거짓일 때, if 조건, 여기에 참일 때, 여기는 한 줄인데, 여기 중괄호 넣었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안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가 줄이 한 줄이면 안 써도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서 두 줄 이상이면 중괄호를 써줘야 돼요. 두 줄 이상이면. 영향을 미친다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 케이스 이렇게 디폴트 이렇게 돼 있고. 아셨죠? 자, 간단하게 어, 우리가 이제 조건문 이야기 들었는데 중간중간에 이 조건문 연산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거요. 어, 지금 잠시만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하고 음, 요런 것들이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렇게 생긴 것들이 어디 나와 있냐면 우리 교재 오십육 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그죠? 중간에 연산자 사이에. 요건 이제 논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if의 조건에 여기, 여기다가 이제 넣을 거, 연산을, 연산자, 연산자를 조금 알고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연산자의 간단한 설명을 뭐 다음 슬라이드도 항상 이야기할 거예요. 연산자들은. 어, 연산자 이야기 드릴 거예요. 크게 이제 연산자는 산술, 관계, 논리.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비트 연산자라는 게 있어요. 비트 연산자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나중에, 나중에 더 학습을 많이 하고 나중에 이제 이걸로 뭔가를 어, 그러니까 어떤 그 코딩을 통해서 음, 논리적인 사고를 향상시키기보다 더 많은 뭔가를 개발을 해야 돼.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게 그럴 때 필요해요. 어, 지금은, 지금 현재 여러분의 상태로는 뭐 그 정도까지 몰라도 됩니다. 그냥 산술, 관계, 논리, 우선순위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산술은 다 알아요. 어, 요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int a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을 어디다 집어넣었어요? a에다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이 는이 하나가 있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대입 연산자라고 그래요. 대입 연산자. 항상 변수에서 대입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알 거. 더하기, 빼기, 곱하기, 요게 나누기예요. 나누기. 슬래시 있는 게 나누기. 그리고 요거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거죠. 요거 나머지예요. 나머지. 아셨죠? 어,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알 것 같아요. 음, 요건 나머지다. 퍼센트가 아니다. 나머지다.
그래서 나머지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산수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거 일 곱하기 이, 어, 수학식으로 하면 나누기 삼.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일하고 이하고 해갖고 삼하고 해갖고 어떤 값을 나왔어요. 하지만 요거는 이제 우리 스타일이에요. 근데 하지만 우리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런 거 다 어디서 만들었냐면 미국에서 만들었어요. 어, 이제 처음에 시작에 뭐 지금 뭐 우리가 뭐 우리도 만들지 않나요? 어, 만듭니다. 하지만 시작은 미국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어순이 어떻게 됐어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가죠. 그런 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를 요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역순으로 한다. 항상 역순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뭔지는 모르겠어요. A하고 B하고 곱해. 그래서 나온 어떤 값이 있어. 그쵸? 그놈을 C로 나눈 값이 있겠죠. 그 값을 result라는 어떤 값에다가 넣어주라. 이런 구조예요. 음, 수학이, 어, 수학이 아니라 산수죠, 산수. 어, 산수. 자, 근데 이제, 어, 여기 나왔어요. 자, 분명히 A하고 B는 이제 정수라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정수 곱하기 정수는 뭐예요? 우리 이제 변수 때 이야기했잖아요. 정수예요. 정수 곱하기 정수, 정수인데, C도 정수예요. 근데 가, 앞에다가 이렇게 대괄호를 하고 float 썼네요. 우리 그 <clears throat> 데이터 타입 공부할 때 이게 뭐였어요? 실수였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C 값이 일이라고 했을 때, C 값이 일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일 점 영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정수고 여기는 뭐가 뭐냐면 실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로를 이렇게 써갖고 뭘 했어? 타입을 변화했었겠어요. 타입을. 이 타입을 변화시켰다. 라고 해서 얘를 뭐라고 하냐? 강제 형변환이에요. 강제 데이터 타입을 변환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는 정수예요. 여기 결과는 정수죠. 그럼 여기 결과는 뭐예요? 실수예요. 정수하고 실수하고 연산한대요. 더하기든 빼기든 곱하기든 나누기든 뭐든. 그러면 정수의 밥그릇이 요만하거든요. 실수의 밥그릇이 요만해요. 뭔가를 했어. 그럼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뭐만 보여요? 실수만 보여요. 그래서 결과값이 뭐가 들어가요? 실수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앞에 변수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아, 띵띵. 음, 그러면 이거 이거는 뭐지? 아, 어떤 변수나 값에 어, 변수라고 할게요. 어떤 변수에 괄호가 붙어서 데이터 타입이 들어가면 데이터 타입 들어가면 요 타입으로 뭘 한다? 강제로 내가 강제로 데이터 타입 형을 변환하구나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제 형 변환이라는 거예요. 강제 형 변환. 이런 것들도 뒤에 이제 나오니까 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건 이제 대입연산자. 우리 교재 오십칠 페이지 나와 있어요. 오십칠 페이지 중간에 보면 복합 대입연산자라고 해서 플러스 equal 마이너스 equal 이게 이것밖에 없죠. 근데 훨씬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자, 쓸 수 있는 게, 어, 쓸 수 있는 게 훨씬 많다. 그래서 복합 대입연산자 쉬워요. 엄청 쉬워요. 자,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A는 A 플러스 B라고 할게요. 그죠? 그러면 요거 는하고 더하기 했죠. 그죠? 그럼 뭐냐면 A는 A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음, A는 A 플러스. 그러면 요, 요 연산자를 두 개를 합쳐. 어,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에. 요렇게. 요렇게 합친 거예요. 플러스 equal. 그러면 A하고 B를 써줘. 그러면 이렇게 돼요. A는 A 플러스 B. 요게 A는 A 플러스 B. 그러니까 A 플러스 B를 해서 A에다 집어넣어줘라. 어, 그래갖고 연산자가 두 개 있다 그래서 복합 대입 연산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보죠. 플러스 equal은 여기 이제 이렇게 혹시나 이렇게 이제 실제 할 때 띄어쓰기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띄어쓰기 안 씁니다. 그러면 A 플러스 equal 삼이다. 그러면 A는 A 더하기 삼이에요. 그죠? A는 A 더하기 삼. 그러니까 A 더하기 삼을 해서 A에다 집어넣어줘라 라는 말이에요. 그럼 이건 뭘까요? A는 A 마이너스 삼. 그죠? A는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삼을 해가지고 A에 넣어줘라. A는 A 곱하기 삼. 그죠? A 곱하기 삼을 해갖고 A에 넣어줘라. A는 A 나누기 삼. 그러면 A를 삼으로 나눈 뭘까요? 몫입니다. 몫 아시죠? 몫을 넣어주는 거예요. 왜? 나머지가 있잖아. 나머지가 요거잖아. 그래서 A는 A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만을 대입해줘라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증가나 감소는 요건 좀 설명이 필요해요. 어, 설명이 필요한데 우리 책에는 뭐라고 돼 있죠? 증감 연산자라 그랬어요. 증감 연산자. 아셨죠? 예? 요거는 우리 어 미리 for문 한번 했었어요. 배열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복습한 다음에 for문 int a는 일이고 a가 십보다 작을 때 a를 증가시켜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가 더하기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 책에는 뭐라고 하냐? 증감 연산자라고 했어. 그러니까 증가도 하고 증가도 하고 여기 보면 감소도 하고 그래서 증감 연산자라는 거예요. 요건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다음 차시에서 여기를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설명 드릴 거니까 요건 잘 나오니까 연산자는 좀 반복을 할게요. 제가 어, 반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차시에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